오늘 아침 배우 동완은 화려한 기자회견을 통해 아름다운 배우 윤아와의 결혼 소식을 공식 발표하며 언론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동완은 밝은 표정으로 저와 윤아는 5월 정식으로 결혼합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두 사람이 한동안 만나왔으며 예능 프로그램 신랑 수업을 함께 출연하며 서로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쌓아 결혼을 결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화기했던 기자회견 분위기는 한 기자가 동완 씨는 윤아 씨와 결혼을 통해 재산을 노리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돌변했습니다. 동완은 분노를 감추지 못하며 그 질문은 매우 무례합니다. 저와 윤아는 사랑으로 결혼을 하며 돈과 같은 물질적인 문제는 결혼 결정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저희를 존중해주세요라고 강력하게 반박했습니다. 이 사건은 온라인 사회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팬들은 동완과 윤아를 지지하며 기자의 질문은 무분별하고 공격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일부 사람들은 동완의 반응이 지나치게 과민했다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동완과 윤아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앞으로의 행복을 기원해주길 팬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결혼 소식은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동완과 윤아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으며 동시에 대중이 그들의 사생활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기사는 참고용이며 자신의 목적에 맞게 수정 및 추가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동완이 기자의 질문에 화를 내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인터넷에 유포되면서 많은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동완과 윤아를 지지하며 다음과 같은 의견을 남겼습니다. 기자의 질문이 너무 심했어요. 동완과 윤아는 재능 있고 인기 있는 아티스트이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어요. 동완이 그렇게 반응하는 것은 당연해요. 누구나 그렇게 모욕을 당하면 화를 낼 거예요. 동완과 윤아에게 축하를 전합니다.